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덕 권덕근.
덕고TV 임고운입니다.
아, 요즘 이제 날씨가 굉장히 좀 추웠다가 좀 풀렸다가 너무 반복되면서 감기 걸린 아이들이 나아질 기미가 없어요.
그쵸. 음. 음.
예.
아직도 그렇게 애들이 많아요? 병원에?
독감 환자들도 아직 많고요.
음, 희한하네.
그리고 코로나도 다시 돌기 시작을 해서 코로나들도 은근히 있어요.
음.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얘기해 볼 주제는 고열. 몇 번 얘기해도 뭐 열 번 들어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얘기여서 저는 항상 외래에서 말씀드리는 게 열이 얼마까지 올라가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아이의 컨디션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laughs>
사십 도가 되면 물론 아이가 힘들기 때문에 조금 기운이 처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의식이 명료하고 아이가 어, 물도 잘 마시고 해열제도 잘 먹고 하면 일단은 관찰하셔도 되기는 하고요.
음. 음.
삼십팔 도밖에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너무 처지거나 뭔가 먹지 못하고 계속 토하려고 한다거나 의식, 의식이 조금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다거나 하면 어, 계속 잠만 자려고 하고 그러면 그럴 때는 사실 체크업 받으러 응급실에 가보셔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이제 자려고 하고. 음. 음.
그래서
사십 도 뻘뻘인데 이, 삼 일 안에 끝나는 열은 감기열이에요. 별거 아닌 거. 근데 한 삼십팔 도 정도 하루에 한 번, 두 번 나는데 그게 일주일이 간다? 이주일이 간다? 그런 건 거의 대부분 나쁜 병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이상 열이 안 나면 이제 그 열은 끝났다고 보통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 하루에 한 번이라도 삼십팔 도 넘는 열이 귀체온계로 계속 꾸준히 오래 나는 열은 아이가 아무리 괜찮아도 병원에 데리고 와서 필요하면 혈액 검사든 엑스레이든 해보셔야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보통은 저희가 이제 한 삼 일 정도까지는 뭐 독감, 코로나 이런 것 정도만 검사하면서 경과를 보고요.
음.
이게 이제 칠십이 시간이 넘어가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폐렴도 염두하고 또 세균성 감염에 의해서 우리가 항생제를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 되고, 만 일주일 이상 열이 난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피검사부터 해서 입원해서 이제 원인을 정확하게 찾아내야 될 어, 원인 그게 있어요.
그쵸. 음. 음.
대부분의 바이러스 감염이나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는 질환들, 진단이 가능한 질환들은 만 오 일 정도 이내에서 어느 정도 진단이 되든 아니면 열이 어, 좋아지던 하거든요.
좋아지던. 음.
일단 절대적으로 사십 도가 넘으면 뇌가 녹나요? 이런 거 질문 많이들 하시잖아요.
음. 그쵸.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옛날에 왜 헬렌 켈러가 <laughs> 고열 감기를 앓고 나서, 어, 뭐, 뭐 이렇게 눈도 안 보이고 이런 것 때문에 고열이 나면 이제 어머니들이 뭔가 극심한 손상을 받는다, 머리가 나빠질까봐 뭐 그런 걱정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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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추정해 보면은 이제 그런 고열이 아마 이제 뭐 뇌염을 좀 일으켰다거나 뇌 수막염을 일으켰다거나 아니면 신경염 같은 것에서 어느 신경을 이제 침범을 했다거나 하면 분명히 음,
음. 음. 그쵸. 그런, 음. 음. 그 당시에는 예방접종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후유증이 남은 거지, 지금은 그렇게까지 두지를 않으니까요.
맞아요. 네.
음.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해열제, 애가 열이 나면 스스로 면역으로 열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해열제를 안 먹이는 게 좋지 않나요?
음. <laughs> 맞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근데 저는 항상 그냥 해열제 먹이라고 합니다.
음.
왜냐하면 면역이 자기 면역과 세포가 싸우는 거는 그 싸우는 일인 거고요.
음.
열이 나서 내 몸이 힘든 거는 그냥 내가 힘든 거거든요.
별개인 거죠.
별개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열 자체는 일단 떨어뜨려 놓고 아이가 좀 몸이 편안해질 수 있어요. 잠도 잘 자고, 그리고 자기 면역과 세균과의 싸움은, 바이러스와의 싸움은 그거대로 그냥 되는 거예요.
어. 음. 음. 음.
해열제가 그 역할을 많이 떨어뜨린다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음.
고용량 항생제, 고용량 스테로이드 이런 거를 쓰는 게 아니고 초기 열 때는 어, 자기가 충분히 이길 수 있게 해열제는 아이가 굳이 힘들게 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음. 음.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항상 또 이것도 몇 번씩 물어보시는 부분들, 해열제 간격은 어떻게 됩니까? 일단 아세트아미노펜, 타이레놀 계열의 해열제는 네 시간마다 반복해서 먹이실 수 있고요. 이부프로펜, 덱시부프로펜 같은 부루펜 계열의 해열제는 여섯 시간마다 반복해서 먹이실 수 있어요.
음.
그러면 두 개를 안 떨어지면 교차로 무조건 먹여야 됩니까? 그거는 아니에요. 잘 듣는 해열제가 있으면 그 해열제를 선택하셔서 그 해열제끼리의 간격만 잘 지켜서 먹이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 타이레놀을 먹였는데 너무 효과가 없어서 부루펜을 또 먹이고 싶은데 언제 부루펜을 먹이면 돼요?
그쵸. 음.
라고 물어보시면 사실 그 두 개의 사이는 간격의 의미가 있게 띄워놓을 필요는 없으세요. 다만 우리가 타이레놀을 예를 들어서 먹었다라고 하면 이게 바로 효과를 나타낼 수도 있지만 한 시간, 두 시간 후에 효과를 나타낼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두 시간 정도 지났는데도 열 떨어지는 기미가 전혀 없다거나, 아니면 떨어졌는데 다시 올라가서 네, <clears throat> 네 시간이 채 되지 않아서 또 타이레놀을 먹을 수가 없거나, 아니면 해열제를 먹고도 점점 점점 올라가거나, 그럴 때는 이제 다른 종류의 해열제를 먹이라고 하는데, 혹시라도 아이가 어린 경우에는 너무 과용량이 들어서 저체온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 두 시간 정도 텀은 두고 먹이라고 하는 거고요.
음. 음.
꼭 이 타이레놀과 부루펜의 절대적인 간격도 두 시간이라고 정해놓, 정의해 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음. 열 경기를 하는 애들은 열이 확 오르면서 경기를 하기 때문에 아무리 열 경기 자체가 크게 아이한테 손상을 주진 않는다고 해도 해서 좋을 건 없기 때문에 열 경기를 좀 했던 애다, 그럼 삼십칠 도 오가 되면 더 오르지 않게 해열제를 먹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 보면 특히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이 이제 봐주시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 아이들이 이제 열나면 다들 막 벗겨놓고 수건 대주고 막 찬물 끼얹어주고 막 그런 거 하시잖아요.
음, 음,
사실 그거는 아이한테 좋지는 않아요.
음.
왜냐하면 자기 몸에서 생각하기로는 자기는 열이 나는데 외부에 차가운 게 닿으면 그거를 더 열을 발산을 해야 된다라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열이 더 오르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정말 미온수 마사지들을 많이 권장을 했었어요. 하지만 이게 이제 지금은 미온수 마사지를 하지 않는 거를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애들이 열나기 직전에 보통 오한이 나요.
그리고, 음. <clears throat>
막 오돌오돌오돌 떨고 막 너무 손발 차가워지고, 음.
열이 오를 때. 음.
그럴 때 이제 미리 해열제를 먹이시고, 그럴 때는 사실 너무 추워하니까 조금 덮어주셔도 되고요.
음.
그리고 나서 열이 이제 확 오르고 나면 손발이 되게 뜨끈해지거든요. 그럴 때 막 홀랑 벗겨놓으실 필요까지는 없고 그냥 얇은 내복 집에서 입는 평상시대로 이제 좀 벗겨놓으시면서 온도 자체는 좀 적정 방 온도를 유지해 주시면 돼요.
그렇죠. 열이 오를 때 보통 오한이 나서 춥고요. 열이 떨어질 때 식은땀이 나면서 더운데, 그럴 때 이제 벗겨놓으면은 땀난 상태에서 찬바람 맞으면 감기 또 걸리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너무 외풍이 심하지 않은 데서 이제 얇은 옷 하나 입혀주시면 좋고, 그리고 사실 우리도 어른들도 열 나보면 누가 막 건드리기만 해도 살이 아픈데 그 밤새 딱 끼고 있으면 애도 못 자고 부모님도 못 주무시거든요.
그냥 해열제 먹이시고, 음, 그냥 너무 아이가 땀 이제 열 떨어질 때 젖어 있으면 마른 수건으로 좀 닦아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물 많이 마시는 거는 중요해요. 어른들도 마찬가지지만 아이들은 표면적이 작아가지고 열나고 땀나고 하면서 의외로 탈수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물 수시로 마시게 해주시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또 하나 이제 여쭤보시는 것들이 수액이 도움이 많이 되나요?
음.
수액은 이제 사실 아이들이 열나서 잘 처지고 못 먹고 말씀하신 것처럼 열 발산으로 이제 수분 소실이 많아지면 확실히 열 떨어뜨리는 데 도움이 되기는 해요. 그래서 열 나자마자 무조건 바로 가서 마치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지만 열이 한 며칠간 수일간 지속된다거나 아이가 잘 먹지 못하거나 마시지 못한다거나 그러면 수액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도움은 되고요.
음.
또 한 가지는 자는 아이 깨워서 해열제 먹여야 될까요?
<laughs> 그쵸.
이런 경우는 사실 case by case기는 해요. 근데 아이가 뭐 한 삼십팔 도 언저리인데 너무 곤히 평상시처럼 잘 자고 있으면 굳이 깨워서 먹이실 필요는 없으세요.
음, 음.
다만 그거보다 좀 높거나 아니면 뭐 그거보다 높지 않더라도 아이가 자면서 계속 끙끙 앓으면서 자는 애들 있잖아요.
<laughs>
어, 막 이러면서 앓으면서 자는 경우는 굳이 저는 그냥 깨워서 해열제를 먹이지 굳이 아이 그렇게 고생시키면서 재우진 않거든요. 그래서 해열제 먹이고 다시 재우면 또 좀 이렇게 땀 흘리면서 떨어지면 애들 편하게 자니까 그런 걸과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편하게 자니까. 음.
그래서 사실 저희가 오늘 전반적인 열에 대해서 어, 너무 고열이 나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과 그리고 열을 어떻게 관리해 주는 게 좋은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열 관리? 음. <clears throat>
이 또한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